근데 참 기분이 안 좋았던 게 있었어요, 저는. 박찬호, 박세리. 박찬호, 박세리 표기를 할 때, 일본, 아, 영어, 영어로 표기를 할 때, 박세리는 P A K, 티비에 박세리, 그럼 P A K 딱 이렇게 미국 사람들이 얘기를 해줬고, 박찬호는 P A R K. 같은 박씨인데, 누군 P A K로 딱 박세리는 해주고, 박찬호는 P A R K 딱 그렇게 해줘. 야, 난 미국 사람들 나 진짜 그때 욕 좀 했어요. 우리나라 국민들을 위로해주는 그 스포츠 스타들을, 어? 누군 알이 있다고 알을 넣고, 누군 알이 없다고 알을 안 넣고, 그렇게 표기를 하나? 왜 그렇게 했을까? 그건 몰라요. 이거 봐. 나이 먹으면 이게 질질 흘려. 여기 털고 이걸로 닦어. 아이고, 나도 참.